이거 예전 예능 프로그램 이름인데 유재석이랑 강호동이 같이 진행했던 프로그램 이름. 막 전화기로 당신은 뭐뭐가 아닙니다.
누가 VR이야?
이게 뭐뭐가 뭐죠?
VR 어딨어?
딴따단. 딴따단.
예전 예능 프로그램인데 유재석이랑 강호동이랑 같이 진행했던 거.
어.
막 당연하지 이것도 있고. 무슨 매니잖아요.
딴따단. <laughs> 그렇지!
무슨 매니저?
해줘라. 에이스, 옳지. 라치야. 라치야, 옳지. 이렇게 생겼어. 알파벳 이거. 이렇게. 아, 라스가. 이렇게 해줘. 응, 이렇게.
엑스맨.
옳지.
아, 오케이.
잘했다. 그래, 또.
예?
잘한다. 설명 잘한다.
두 개 좀 올려줘요, 두 개 좀. 이거 늑대인간인데 막 몸에 털 나 있고 아까 말한 엑스맨 같은 히어로인데 막 손톱 겁나 긴 거 나 있고 손에다가
한 개 더.
아, 어떡해.
손에 그 손등에 졸라 긴 거 나 있고.
울버린.
옳지!
오케이.
브라보! 잘한다. 야, 잘한다.
좋았어.
라치야, 너는 몸으로 말해요로 한번 해봐. 넌 말하지 말고.
몸으로 표현되는 걸 해줘.
뭐.
오호호호.
몸으로 표현되는 거 해줘.
응. 그래, 몸으로 되는 걸로 해줘라.
몸으로 말해요, 세상에.
몸으로 되는 걸로. 스타트!
했어요?
네.
키스.
아니.
아니요. 다른 거예요.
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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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배.
다른 거예요. 땡.
이거.
응.
소리를 내야 돼, 이거.
그래, 소리는 좀 내주자.
어,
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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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개.
잠꼬대.
어,
졸리다.
아, 좀 비슷했어.
잠자는 거.
좀 비슷했어.
침대.
좀 비슷했어. 침대. 잠꼬대 비슷했어. 잠꼬대 비슷했어.
졸리다.
그걸 뭐 한다.
아니에요.
하품.
하품.
옳지!
땡땡.
또, 문제 주세요. <laughs> 아까랑 똑같아.
아,
더워, 더워.
아까랑 똑같은데.
<laughs> 맞췄어.
<laughs> 잘한다.
설명 잘하시네.
야, 확실히 이거 VR 껴야 돼, 이거는.
잘하시네. 이거 싹 가능?
응?
이거 싹 가능?
어렵다.
이거 어떻게 하시면서.
이거 싹 가능?
어렵다, 이거.
오? 오?
어렵다.
어? 뭐야 이거?
오, 가능?
이번엔 뭐야?
뭐야, 이거?
발레, 발레,
안 된다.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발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혹시 아 힙합.
아유, 선을 넘으지 마세요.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뭐라고요?
어, 진짜 힙합이야? 오, 진짜 힙합이야?
힙합이라고?
힙합, 힙합. 브라보. 야, 센스 좋다. 힙합, 힙합. 맞췄다. 야호.
이거는 레알 말로도 설명할 수 있겠다.
자, 해봐! 해봐!
그래, 이거 어떻게 할 것이야?
해봐!
그래, 라치야, 너를 홍보해라.
해봐! 해봐!
<laughs> 나를 홍보해라.
<laughs>
어, 뭔가 보는 것 같은데?
맞아요. 보는 것 같은 거 맞아요.
행동으로 절대 안 될 텐데.
네.
휴대폰.
뭔가를 보는 거예요. 휴대폰으로 뭔가를 봐.
휴대폰인데?
휴대폰으로 뭔가를 봐.
아, 구글,
예? 예?
아이, 뭐,
구글, 구글, 구글.
아,
어,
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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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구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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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맞췄어.
어,
유튜브 맞.
자기들이 보는 거 생각하지 말고.
어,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맞았어, 맞았어.
그치, 유튜브, 유튜브.
잘 맞춘다. 잘 맞춘다. 어머야.
<laughs> 어떻게 할 거야?
내가 냈어요, 문제.
<laughs> 얘 발은 안 움직인다.
저 뭐야 저거?
러닝머신, 러닝머신.
발을 움직여, 발을 움직여, 발을 움직이라고.
발을 움직여라. 발을 움직여. 그래, 이렇게. 발을 움직여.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조깅, 조깅.
제자리 걸음.
아니, 아니.
러닝, 러닝.
아,
손가락이요?
달리기? 우사인 볼트? 달리기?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
맞췄어, 맞췄어.
달리기?
야.
달리기 하는 거.
어떤 걸 해달라고요?
대박, 대박. 우사인 볼트. 자.
달리기?
아, 우사인 볼트.
잘한다, 라츠.
누구 왔어? 뭐야, 누구 왔어?
아니.
코뿔소. 뿔,
뭐야?
뿔. 아, 말, 말, 말.
응, 응, 응,
강남스타일.
말, 말.
응,
말?
말.
말이야?
응.
아, 유니콘, 유니콘, 유니콘.
오, 씨, 브라보, 브라보. 와, 잘 맞춘다. 야, 야, 대박, 대박. 센스 쩐다. 센스 쩐다.
제가 맞춰.
그래. 둘이 쿵짝 잘 맞더라.
이러면은, 어?
브라보. 문제네.
누가 봐?
문제네.
누가 봤니?
말.
몸을 딸기로 만들어야 되나?
<laughs> 어떻게 힘들다.
내가 아까 말했 부산행 얘들. 부산행 얘들.
아, 좀비, 좀비, 좀비.
오케이, 브라보.
쉽네.
허그, 허그.
맞았다, 맞았다. <laughs>
맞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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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어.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 이거.
아씨.
이거 VR이면 쉬워.
셀카.
이거
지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머, 어떡하냐?
이거 그거다.
이거, 이보다 낮은 애들.
라트님 자존심을 버려야 돼 여기서.
유아, 유아.
유아. 그 유아 말고, 유아 말고.
지금 자존심 버려야 돼.
어, 정답.
일부러 안 맞히지, 너. 알고 있는데 안 맞춰.
정답, 정답.
설명만, 라틴님만 설명해, 라틴님만, 라틴님만.
응. 아기 정답.
라트님만 해요.
헷갈려, 헷갈려.
라트님 자존심을 그냥 내려놔야 돼 여기서.
정답, 정답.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오케이.
와, 알겠는데.
오, 빨라. 자, 사심 챙겨라.
Oh my god, oh my god.
키스, 키스.
맞췄어?
자.
아니, 지금 <laughs> 이래도 되는 거예요? 이래도 되는 거예요, 이모?
<laughs> 얘 비아레 어디 갔어? 비아레 어디 갔어?
이모,
지정을 했어.
응.
이모 이래도 되는 거예요? 이래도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지 뭐. 어떡해. 비아레가 그냥
이모.
이거 맞췄어.
받고 있는데 어떡하니?
가능?
이거 맞췄어. 이거 맞췄어.
<laughs> 받고 있다. 비아레가. 아, 나. 대박, 대박. 라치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